있는 겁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는요, 이제 심리상담과 그 다음에 운동요법, 그래서 어떤 것을 이제 선택을 하는 것이 좋은가에 대해서 조금 더 더 깊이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리 좀 할게요. 자, 트라우마는 일시적이고 거대한 사건이 아니라 소소하고 지속적인 사건도 트라우마가 될 수 있다. 맞죠? 왜? 사건과 경험과 영향을 고려해서 판단해야 되니까. 맞죠? 그리고 자, 이 트라우마는 뇌의 신경 가소성으로 인해서, 그죠? 우리의 어떤 뇌를 변화시킬 수 있다. 지속적인 트라우마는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 수 있는 신경 가소성을 만들고 신경 회로를 만들어서 그쪽으로 우리를 유도하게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행복의 회로를 다시 설정해야 된다. 아셨죠? 네. 자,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이제 운동과 심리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심리학당이었습니다.